오늘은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일단 밖에 나왔는데 뭘 할까 좀 고민을 하다가 일단 태닝을 가기로 했어요. 오랜만에 한 2주 만에 가는 것 같은데 태닝을 갔다가 뭐를 해야 될지 아직 생각한 게 아무것도 없긴 한데 일단 첫 번째는 태닝. 현욱이 뭐하나 한번 연락해볼까? 시리야, 현욱이 전화해.
7기 현옥이님의 휴대전화로 전화 거는 중.
안 받는구만. 그렇다면 시리야, 이장 전화해.
이장님의 아이폰으로 전화 거는 중.
연결이 되지 않아 삐 소리 후.
이건 넘긴 건데 또 누가 있을까? 나무는 일하고 있을 거고 성수도 일하고 있을 거고 신규는 해외고. 시리야, 현우 형 전화해.
배우 현우 형님에게 전화 거는 중.
네 형.
아, 지금 봉사활동하고 있지?
뭐 하세요? 아, 맞다. 목요일이지 오늘.
어, 네가 오늘 말고요 그랬잖아.
맞아요. 다음엔 합류할게. 데려가 주세요.
오케이.
알겠어요. 고생해요 형.
아, 맛있는 거 사와.
네. 조만간 봐요 형.
아.
네. 이렇게 사람이 없다니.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고객님. 지포 성동섭센터라고 합니다.
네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스케줄 보시고 미리만 연락 한번 주세요.
네, 좋은 하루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네. 아니, 어떻게 이렇게 올 사람이 없냐. 날씨가 좋으면 뭐해. 주차를 해볼까요? 아, 저 오토바이는 뭐지? 그렇다면 주차장에 주차를 해볼까?
이렇게 되면 도착! 여기서 이제 내리려면 문을 열고 난간에 올라가서, 지금 밑에 난간 보여요? 지금 여기도 이 틈이라. 여기는 힙텐이라고 태닝샵이에요. 안녕하세요 형님.
어이구 현승아.
안녕하세요 형님.
어이구 슈퍼스타 현승이 오늘 vlog.
네, vlog 찍으려고. 안녕하세요 형님.
안녕하세요. 와요 현승이.
안녕. <laughs> 잘 지냈어? 안녕.
오랜만에 보네.
<laughs> 이리 봐봐. 안 보여. 눈이 안 보여. 마크 갈게. 핥으면 안 돼. 안녕. <laughs> 이제 태닝은 끝났고, 아니 태닝하는 중에 현욱이한테 연락이 와가지고 현욱이한테 한번 전화를 해보고. 어디야? 어? 아직도? 야, 기다려봐. 아우 씨, 좁아가지고 이상한 데로. 기다려봐, 나 차 타야 되니까. 아우 아우. 내일 올라온다고?
어.
아, 할 거 없어서 좀 볼라 그랬더니
언제까지 할 거 없냐? 다음 주에 뭐 하냐? 나 다음 주에 월화수목 노는데.
다음 주 봐야지. 그 뭐냐, 광고 뭐 들어왔는데 그 액티비티 한 거 막 이렇게 얘기해가지고 서핑 아니면은 낚시를 갈까 생각 중이거든?
아, 저기 가자. 통영 가자, 통영.
통영? 뭘 그리 멀리 가?
저기 가자, 그러면은. 군산 쪽에.
알겠어, 일단. 아, 난 뭐하냐.
언제,
나, 야, 만날 사람이 없냐, 나는 진짜.
나도 너네, 너 이번에 바빠가지고 못 만났잖아.
어.
<laughs> 집에만 있어서 진짜. 아무도 만날 사람 없어. 연락할 사람도 없고.
그러니까 우리 약간 잘못 살았어.
진짜 잘못 산 것 같아. 너랑 성수 바쁘니까 쉬어 만날 사람이 없던데?
나는 선택권이 없네. 아니, 장희영 일본이지. 신규 그때 그 운동 같이 했던 애 지금 그 투어 중이지, 일 때문에.
응, 응.
너 없지.
넌 그래도 선택권이 세 개나 있네.
볼 사람이 없냐. 야, 너 두 개나 세 개나 새끼야. <laughs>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지금 짜증나 있는 상태야.
너 지금 차 타고 어디 가는데, 너 지금?
나 태닝했어.
아,
그래서 선택권 없어. 나 이제 또 운동 가겠지 뭐. 일단 잘 그거 하고 와라. 안 다치게.
아, 알겠어. 놀고 있어. 아.
아, 진짜 운동밖에 없는 건가? 뭐랄까 열심히 고민을 했는데 할 게 너무 없어가지고 태닝하고 드라이브 좀 하다가 결국엔 그냥 집에 왔어요. 다음에는 좀 계획을 세우고 집 밖으로 나가야겠어요. 쉬려고 그랬는데 아무래도 아닌 것 같아가지고 다시 나왔어요. 운동은 해야지. 이게 맞나 싶다. 이게. 어깨 운동 끝나고 얼굴 왜 이렇게 부었냐? 요 며칠 멸치가 돼가지고 단백질 잘 챙겨 먹어야 돼. 탄수화물이랑. 세면도구를 아무것도 안 챙겨와가지고 집 가서 씻을 거예요. 수고. 간다.